네, 이제 마지막 무대만 남겨놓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동안 모든 카이온은 여러분이 함께 만들어준 공연이에요. 제가 사실은 솔로 콘서트 투어를 정말 옛날부터 하고 싶었는데요. 아, 제가 카이온을 처음 할 때는 사실 콘서트를 할 수 있을지 몰랐어요, 제가. 근데 이렇게 콘서트를 시작하고 어, 콘서트 투어까지 하고 미주 투어도 하고 이렇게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 앵콜 콘서트까지 하는 게 저에게는 너무나 큰 아, 기쁨이고 행복이고 꿈 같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저는 이 카이온이 아, 잊지 못할 꿈이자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어, 공연을 하면서 아, 여러분들께 제가 느끼는 기쁨, 그리고 공연을 보는 기쁨도 전해드리고 싶었지만 어, 카이온 투어를 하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게 어, 여러분들의 어, 사랑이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너무나 행복하고요. 너무나 감사하고 언제나 무대 위에서 이렇게 행복하고 즐겁고 웃을 수 있는 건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말해드리고 싶었고요. 카이온 앵콜이 이렇게 끝나지만 아, 이게 끝이 아닌 거 아시죠, 여러분? 네. 앞으로 정말 많은 아, 무대들이 기다리고 있고 추억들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. 아, 좀 기다려주시고요. 저에게 그랬듯이 여러분에게도 이 무대가 조그마한 선물이자 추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그 <laughs> 네, 여러분, 이제 마지막 무대만이 남아있어요. 어떡하죠? 마지막 에너지 다 쓸 준비 됐어요, 여러분? 준비됐어요? 네. 마지막 곡 Rover 들려드릴 건데요, 여러분. 마지막 에너지 여러분들이 어, 지를 수 있는 가장 큰 목소리로 Rover 나올 때마다 크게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. 알겠죠? 그럼 마지막 곡 Rover 다 같이 외치면서 마무리해볼까요, 여러분? 네. 아쉽죠? 아쉽지만 다 같이 한번 질러볼까요, 소리? 여러분! 하나, 둘, 셋! Rover 들려드릴게요!